맛있지? 그 농약밥 앞에 옥자네로 어디서 구독, 좋아요를 화이트보드에 써가지고. <laughs>
나 있잖아. 외지 사람이 나를 알아본 거 처음이었다. 남자분이 뭐라 하냐면 혹시 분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윤서입니다. 예, 오늘은 서울인데 누구시죠?
네, <laughs> 한 PD님 엄마입니다.
<laughs> 아니, 왜 서울에 있어요?
아, 서울에 오늘 딸내미가 맛있는 거 준다 해가지고 그래갖고 맛있는 거 먹으러 올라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엄마를 위해서 특별히 내가 이제 샤브올데이를 데리고 가려고.
아, 아이고 고마워.
알았다, 알았다. 엄마!
윤서야 고마워.
윤서야 고마우면서 이거 누가 사줬지? 아니, 이거.
아, 이거 우리 윤서가.
그렇지. 자, 밥 먹으러 가자. <laughs> 그렇지.
아이고야, 프리미엄 샤브샤브 호텔식이네, 호텔식.
호텔이. 우리가 지금 점심이니까 이제 23,900원.
이야.
여기 너무 장사가 잘 돼서 점심 때 사람도 엄청 많아.
아, 진짜 호텔식.
엄마, 파란색 옷 입고 오면 입고 온다 말을 했어야지.
왜? 왜?
태극기가.
아이고, 니 모르나? 옥자 엄마 니요. 애국자인지 모르나?
태극기세요? <laughs> 애국자시네요. 아무튼 엄마 여기가 육수를 이제 이렇게 4개가 있어.
어.
우리가 2개를 선택을 해야 돼.
아, 진짜.
나는 시그니처 할래.
아, 그래? 나는 그냥 얼큰하게, 얼큰.
이게 엄마 이제 육수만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들고 우리가 뷔페를 마음껏 떠먹는 거야.
어. 아.
빠라라란따. 먹어봐.
우와.
와, 음식 진짜 많다.
고기도 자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무조건 들고 가네.
와, 진짜 종류 많다.
와, 진짜 종류 많네. 맛있겠다. 이거 튀김 간 봐봐라. 삼겹살 있는데도 다 있나?
와, 피자도 있고. 엄마 이런 것도 있다. 과일, 뭐 누들. 우와, 오크라도 있네. 초코봉듀, 초코봉듀.
진짜. 엄마야, 이렇게 다 있나? 대박이다, 오늘. 진짜 대박이네.
엄마 소스 봐봐.
소스가 무시 이래 많노?
이거 이제 섞어 먹을 수 있게끔 자기 입맛에 맞게.
어.
와, 야, 여기서 끝이 아니야. 샤브샤브 야채가 저기 또 있는데? 건두부 너무 좋아하는데. 건두부 버섯 5종류 다 있는데? 아, 자. 야, 근데 진짜 먹을 거 많다, 여기. 곤드레 밥이 있어, 곤드레 밥. 이거 뭐야?
아, 이 뭔데?
맥주!
아이고, 무심!
우와, 오!
무시야.
우와, <laughs> 물 나온다. 물 나온다.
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아니, 밑에 구멍이 있나?
몰라, 나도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진짜 신기하다.
생맥이야. 너무 맛있어.
아, 엄마야, 나 이 너무 신기하다.
엄마 한 잔 할래? 서울 왔는데.
아니 엄마, 진짜 신기한 게 고기가 종류가 또 다르네. 아, 목심, 양지차돌.
아이고, 이래 비싼 거를 예.
자, 엄마 일단 이거를 내가 먼저 넣을게.
아이고야, 내 이거 엄마 봐도 신기하대요.
<laughs> 맥주. 나도 신기하네.
아이고야.
약간 엄마랑 내랑 야채 좋아하잖아, 둘 다.
그러니까.
자, 일단 야채가 끓는 동안 한잔 하자. 서울 온 거 축하합니다. 저희가 태극기니까 제가 대한하면 민국이 저희의 <laughs> 짠 이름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대한 짠.
민국.
오케이.
아이고야.
입만 대세요, 어머니는. 어차피 제가 다 마십니다.
딸내미 때문에 서울 올라오고 이래 좋은 거 맛있는 거 알고.
민국씨 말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내 맥주까지 또 다 먹어주고, 아이고야.
민국씨 빈속이니까 또 이제 고령이시잖아요.
네.
<laughs> 나이 있으시니까.
알겠습니다.
예, 입만 목만 축이세요.
알겠습니다.
아니요, 대짠만 하세요, 저랑.
아니, 내 뭐 볼게.
아니, 아까 드셨잖아요.
아까 안 무십니다.
짠, 대한 민국.
민국.
뭐 이렇게 많이 마시는데? 취합니다.
기분이 너무 좋다. 이 봐봐라. 맛있는 거 한번 봐봐라.
엄마, 왜 기분이 좋은데 이거 엄마가 계산할 건데.
내가 계산한다고. 이거 아까 소스 이름 까먹다. 고메랬나 뭐랬노?
고마? 고마다래.
아, 고마다래. 아이고, 고마, 그것만 먹어도 맛있네, 고마는. 어?
그래, 맛있다.
고마는, 고마만 먹어도 맛있네, 고마다래. 많이 먹고 행복하시대.
근데 여기는 우리 어머니들 낮에 모임하기 진짜 좋겠다.
진짜 모임하면 진짜 좋겠다. 야, 고마가 진짜 고마네. 아.
엄마 고마해라, 엄마도.
아니, 소스 너무 맛있다.
그래, 고마해라.
내 입에 찰떡인데?
알았다. 지금 맛있다 얘기 10번 했다. 고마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고마해.
니가 가라, 하와이!
내가 네 시다바리가. <laughs> 엄마 건두부 먹어봐. 아우, 진짜 쫀득쫀득하다. 맛있지?
진짜 맛있네. 아까 공항에 내렸는데 내 니 몰라봤다.
왜?
웬 어떤 아가씨가 빨간 옷을 써가 입고 써가 있대. 그래갖고 뭐 그냥 쑥 스치고 지나갔는데 전화하니까 네가 엄마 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는데 보면 니대.
내를 못 알아봤어, 아까 엄마가. 서울에서 보니까 왜 서울 여자 같더제? 약간 느낌이 떠제?
진짜 그러니까.
내가 오늘 또 화장도 하고
너무 예뻐지고 날씬해지고.
살이 빠졌어. 아니, 그 옛날에는 5년 전만 해도 감기 걸리면 <laughs> 바로바로 감기가 나았거든? 이번에 내가 3주가 아팠던 거야, 감기가.
세월 같다는 증거 아이가?
그래가지고 살이 좀 빠졌지. 이렇게 딴 곳에서 푹 찍었어.
와, 칠리도 칠리에 파를 넣으면 맛있네.
근데 왜 엄마는 엄마 혼자 왔어?
왜 혼자 왔기는?
그 아빠는 누가 밥 해주는데?
아빠가 다 차려줘놓고 왔다.
아, 다 차려줘놓고 왔어?
꼬동국 끼리고 조림하고 해갖고 다 해놓고 혼자서 딱 꼬동국은 식어도 먹거든.
어.
그래서 딱 그냥 바로 드시도록만 딱 해놓고 왔다 이거. 덥다.
그러니까.
아니 드신 거 많이 먹고 나니 덥다. 이제 옷 벗고 나니 시원한데.
엄마 지금 4월달이고 봄인데 왜 이렇게 옷을 많이.
난 추위를 많이 타서 내복도 갖고 왔다. 내복도.
아니, 내복을 왜 갖고 오는데?
혹시나 추울까 비 오고 난 뒤에 춥다 하대. 그래갖고 내복도 가왔다 이가.
우리 옛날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엄마랑 내랑 내 어렸을 때 이제 초등학교 친구랑 그 친구랑 친구 엄마랑 우리 넷이서 1년에 한 번씩 여자 넷이서 해외여행 갔었잖아.
그래 맞다.
매년.
그래. 홍콩도 가고 대만도 가고
홍콩 가고 대만 가고 중국도 갔고. 근데 그 여행이 왜 끊겼냐? 코로나로도 끊겼지만 이제 그 친구가 결혼을 했잖아.
맞네.
하고 가정이 생겨가지고 넷이 갈 수 없게 되었고, 왜 엄마랑 둘이는 안 가느냐? 얼마나 많이 싸웠노 우리가.
아이고 근데 별것도 아닌 것 갖고 싸운다 이거. 짐을 양쪽에 다 들고 있으면 내가 하나도 네 양쪽에 들고 있으니까 한 개 내가 들을게 이러면 아 됐다만 내가 들게 내가 들게 네가 들게 하다가.
아마 됐다, 이렇게 하면 여행 오지 마라! <laughs>
<laughs> 근데 딸하고 엄마하고는 원래 조금씩 그래 다투는 건 있긴 있다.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우리 조금 더 알지.
그래도 친구같이 얼마나 좋노 지금. 세상에 우리 같은 모녀가 어디 있노?
그건 맞지.
그래.
근데 엄마 우리도 10일 이상 붙어있으면 싸우잖아.
그건 그렇지. 그거는 우리뿐만 아니고 다 그럴걸.
꼴보기 싫다며.
엄마들 내에서 모임을 가면 말이 있다. 네가 오잖아. 손주가 오잖아. 누군가가 아들이 며느리 딸이 오잖아. 오면 반갑고 가면 더 반갑고.
오지 마라 얘가.
아니 그런 말이 있다고.
나는 엄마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면 서운한 게 나는 갈 시댁도 없고 <laughs> 어디 갈 데가 없어. 우리 집 말고는.
맞네.
우리 집 말고는 난 내가 갈 데가 없잖아.
그렇네.
그러니까 거기 가야지. 그러니까 엄마가 잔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래 오히려 아마 잔소리 안 할게. 이리 맛있는 거 사주는데 뭐.
이거 엄마가 산다니까?
알았다 내가 살게. 내 이거 사면 니는 더 좋은 거 사겠지 뭐.
내가?
어.
내가 왜? 나 루비똥 사줬잖아.
근데 엄마 호텔 사준다 이거 호텔식 샤브샤브 사준다 이거.
그럼 이거 내가 살게. 나도 루비똥 사줘.
나 싫어.
<laughs>
안 돼, 안 돼. 능력이 안 돼.
아니 요새 연예인이잖아. 왜 능력이 안 돼? 양배우신데 지금 신인 배우.
아, 능력 안 됩니다.
아 제가 뭐 듣기로는 지금 유튜브 이제 옥자네로 어디서 열고 나서 주변에서 반응이 지금 어마무시하다고. 내가 약간 좀 서운했던 게 그 농약밥 앞에 윤서하고싶은거다해 구독 좋아요를 한 번도 써붙이지 않았잖아 5개월 동안.
맞지?
근데 옥자네로 어디서 구독 좋아요를 화이트보드에 써가지고 <laughs> 큰아빠 농약밥 앞에다 딱 박아놨더라고 엄마가.
맞다. 근데 신기한 게 있다.
뭐?
나 있잖아. 외지 사람이 나를 알아본 거 처음이었다.
누가 알아봤는데?
내가 거기다 뭐라냐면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물도 드리고 과자도 드리고 막 이랬거든.
알아봐달라고 한 거 아니야, 일부러?
아니야. 옥자네로 있어. 구독 좀 해주있어. 이거 하려고. 그래 딱 차려놓고 이렇게 딱 하고 있었네. 어떤 분이, 세 분이 지나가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물 좀 잡수고 가 있어. 내가 그러니까 턱 오시대. 그러면서 그 여성분이 뭐라냐면 안면이 억수로 많은데 이라는 게라.
아, 엄마한테?
그래서 내가 혹시 유튜브 보십니까? 내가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 옆에 남자분이 뭐라 하냐면 혹시 숟가락 때리신 분 아닙니까?
뭐라?
<laughs>
아, 알아본 게 숟가락으로 때리신 뭐야.
그래 내가 어머야 봤습니까? 이러.
근데 너무 웃긴 거는 털보도 있잖아. 밥을 먹으러 갔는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서 맞죠? 그 누나 궁디 발로 주차신 분 맞죠? 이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머리통 때리는 사람이고 털보는 발로 궁디 주차한 사람이어서 둘이 지금 인성에 논란이 있을 수도 있어, 엄마. 내를 자꾸 지자비를 하니까 두 분이서.
이만 잘해봐라. 맨날 늦게 일하고 구불고 땅바닥 구불고. 아따야. 아따야. 야야 공짜라고 그래 자꾸 뭐가 되겠나? 그만 물어. 아, 무시래. 여기 와서까지 내가 무시를 해야 되겠나?
엄마 지금 몇 시야?
몇 시기는?
난 12시제. 12시에 뭐 해야 돼?
뭐 이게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야지.
맥주 모야지.
점심 특선을 먹어야지.
원래 제일 맛있는 건 낮술이야.
웃기고 있네. 아이고 무시래.
이게 무자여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생맥 같아서 맛있다.
아니 진짜 신기하다 이거 다시 한번.
또 신기하다. 이건 안 신기하지? 그러면 엄마 이거 아까 불러오는 거 신기하더라 아이가. 가갖고 한 잔 더 갖고 와봐봐.
니 먹고 내가 술 갖다 줄까? 됐다 마.
그래? 현명한 생각이야. 그러면 내가 갔다 올게. <laughs> 술 가지고.
자 갔다 온네. 야 여기 진짜 가성비 좋다 야.
나 근데 월남쌈 진짜 내 주먹만 하다? 진짜 주먹만 하지? 내 입 큰 거 알지?
다 넣을 수 있다.
내 알지? 내 맛있는 녀석들 나가가지고 문세윤 오빠 한 입 말은 내가 이겼어.
상 받았다 이가.
그렇지, 상 받았지? 입 큰 걸로, 입 큰 걸로. 아주 신기한 개인기. 자, 이게, 자, 주먹만 하지? 이게 한 입에 들어가는 거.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와 이거야 입 돌아간다. 입 돌아간다. <laughs> 우와 대박이다 야.
입이 진짜 커.
아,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자, 이제 칼국수를 끓일 겁니다. 저기 시그니처 넣고, 그리고 얼큰해 넣고, 면이랑 우리 두부를 같이 넣어서, 자, 국물 더 줄까?
감사해요. 국물 좀.
자, 엄마는 오리지널이고 나는 얼큰 양지를 한번 또 조져볼게.
오 맛있다.
얼큰 양지를.
아니 진짜 맛있네.
생면 같은데? 그지? 아, 진짜 맛있다.
아 오늘 진짜 배 짜고 난다.
배 찢긴다, 오늘.
와. 칼국수 어떻게 입맛에 잘 맞으셨어요?
맛이 끝내줘요.
자, 그러면 갈까요?
어디로 또?
망고 빙수 들어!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엄마.
와.
자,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예쁘다.
이게 한창 호텔에서 망고 빙수 엄청 유행을 해가지고 가격이 막 8만 원, 10만 원. 여기는 몇 그릇이라도 먹을 수 있습니다.
공짜로.
그럼요. 공짜는 아니죠. 돈은 내니까.
아니,
근데 이제 눈치 안 보고 편안하게.
그러니까 식사비에 다 포함됐다는 거잖아.
그렇죠. 한번 드셔보세요.
이 세상에.
너무 맛있는데? 입가심에 딱이지? 내 입에
니 줄까? 내 묵까? 니 줄까?
이거 언제적 개그야? 유머 1번지야. <laughs> 니 무라. 니 무라. 니 많이 무라. 많이 무었다, 이가.
니는 많이 무라.
뭐 하자고 하네, 지금. 옥자씨. 따뜻한 샤브샤브 먹고 딱 속 달래고 맥주 딱 이렇게 입가심 하면서 디저트까지 먹으니까 진짜 좋은 가성비로 대접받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되게 좋아.
그러니까 맥주는 좀 줄이라, 앉아. 맥주는 조금 적게 먹어야 될까, 아이가. 시집을 가려면 몸을 만들어야 될까, 아이가. 네 몸 속을 쫙 깨끗하게 청소를 싹 해놔야지. 그래야 시집을 가지.
엄마, 내가 늘 얘기하지. 몸의 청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남자가 <laughs> 있어야 엄마. 자, 이렇게 호텔 샤브 뷔페인 이렇게 샤브 올데이에서 여러분들도 이제 가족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또 옥자네로 어이소
구독 좀 해주세요.
해주이소. 샤브 올데이 사랑해 주이소.